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. 1분 안에 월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2025년 6월 17일 1분 월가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중동 긴장 속 국제 유가가 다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이스라엘과 이란의 핵 관련 충돌 우려가 확대되며 브렌트유는 배럴당 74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연준은 이번 FOMC에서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보이며 시장에선 올해 단 한 차례 금리 인하 가능성만 반영되고 있습니다. 연준 위원 19명 중 과반이 한 번만 인하 의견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세 번째 소식입니다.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는 6월 들어 소폭 반등했습니다. 주식시장 상승과 실업률 안정 덕분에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는 68.3을 기록하며 예상을 상회했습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한국 정부는 세수 부족 대응을 위한 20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. 재정 적자 우려에도 불구하고 경기 부양과 수출 기업 지원을 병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1분이면 충분하죠. 내일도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